때 에픽 살아있어요.
적극 한 십 초만 살아있어요. 네, 딴 데 지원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냥 쓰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 그,
네.
빨실 제가 무적 안 써서 먼저 맞을게요, 제가.
네.
응.
소실 맞아줄 수 있으면 맞아주세요.
언제
어, 왜 안 써져? 큰일 날 뻔.
매우 매우 놀랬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또.
소리 맞았어요?
원래 그 들어오자마자 육 차 쓰면은 패턴을 안 맞는데 육 차를 썼는데 패턴을 다 맞아버렸어. 혼자.
아, 버프 올리다 즉사에 해독 가였네.
되네요.
빨실 빨실.
빨간색
한시.
비벼야겠는걸.
저 빠져있을게요.
도구를 조심해야 돼요.
네.
네.
센 거 한번 맞지.
아, 해물아.
아, 개 아파.
아,
자리 괜찮으세요? 왼, 왼 오른쪽 가시는 거.
네네.
즉사요.
맛이 없을 때는 괜찮아요.
아, 좋아요.
게이지 좋아요. 나쁘지 않아. 링 좀 바꿀게요.
네. 찾았어요?
한번 극딜 할게요, 바로.
네.
디버프 올렸어요.
저도 날아가면 극딜합니다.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즉사.
아,
저 리테? 저 못 맞아요?
오케이.
다 썼다. 개맛있다. 초록실 한 대 제가 맞을게요.
네.
이건 패턴이에요.
네.
차왔고.
올라가시죠.
초록 필요해요.
네.
초록.
제가 맞을, 네.
빨초.
아니, 제가 갈게요.
네.
도올 이제 극딜합니다.
초록.
겹. 맞았어.
오케이. 한 번 더. 우리 둘이 한 대씩 맞으면 되겠다.
오케이.
맞았어요. 한 번 더. 어, 조금 높아요.
식사.
게이지 한번 보시고. 우리 맞지 말자. 초실 맞고 가죠. 저 겹으로 맞습니다.
네, 한 줄씩.
패턴 맞을게요.
오.
겹으로 맞았나요?
저 살짝 뺄게요.
혼돈 패턴.
아니, 저 한 줄.
아, 그래요?
아닌가? 겹인가? 좀 애매하긴 했어, 위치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빨시 그 초록 맞으면 안 돼요?
예.
네.
네.
음, 저거 어이가 없네.
아이고, 한 줄 맞아버렸네.
노실 필요하세요?
아니, 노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제 차요.
아, 야, 맞자. 노, 노실, 빨실 동시에 맞죠?
오케이.
아, 야,
빨시,
어, 안
이러지
아, 빨실,
빨시만요.
마세요.
맞아.
안 될 듯, 안 될 듯.
빨, 빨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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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실. 빨실만.
빨시만.
저 극딜합니다.
네. 다섯 시 와도 돼요.
오른쪽에 있어요. 와도 돼.
일 층 즉사.
자,
오셔도 돼요?
네.
중국딜.
아, 맛있게 못 박았네.
패션 맞으면 안 돼.
나 노실 맞을게.
차왔고.
게이지 좋아요. 날아가면 이제 코콜 털어야겠다.
미래가 삼십 초.
즉사.
안 돼. 반대로 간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급 데미지 몇 올려줘?
보공 삼십 퍼센트.
보급 삼십 퍼센트?
데, 데미지 삼십 퍼센트. 보공 삼십 퍼센트지?
장난 아니네. 세긴 하네.
올라가실까요?
네.
돌 대기 중.
네. 아직 오시면 안 돼요. 좀 천천히 오셔야 돼요.
이십 초인데 여섯 개 떨어지니까 사실상 무한 지속.
음.
좀 세우세요.
곧 자동.
네.
네.
들어갔.
저 딜 안 할게.
어, 삼 퍼, 즉사,
일 층이에요. 일 층 즉사.
음.
이 퍼,
노랑 빨강.
빨강 맞을.
빨강님 겹으로 한번 맞으시죠, 민들님.
네.
우리가 노랑 맞아줄게. 우리 믿고 겹으로 맞아요, 그냥. 자.
테레스요?
일 층 오른쪽,
일 층 오른쪽.
점팔.
점팔. 노랑 한 대 맞죠?
팔,
아, 이
이
이 층, 이
층?
층 왼쪽, 이 층 왼쪽.
층.
바닥 조심하세요.
네. 이 층 오른쪽에서 해도 한 번만요, 나중에.
유힘
테레스요?
일 층일 것 같은데?
네, 잠시만요.
어디야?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오른쪽.
오른쪽.
오 초 남았어요.
노실 제가 한 대 맞을게요.
네.
네,
유힘 먹고
드렸어요.
쟤 고장난 거니? 아니네.
테레 일 층.
일 층 오른쪽.
네.
실패하고 뿌리기 뿌려야겠다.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리레 바꾸고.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중앙.
게이지 좋아요. 나쁘지 않아.
한 팔십 초 남은 것 같아.
어, 칠십 초.
칠십 초.
네,
인피 눌렀어요.
이 층? 제발 좋은 뽑기.
일 분 깨졌고. 테레스요.
일 층?
일 층 오른쪽.
사십오.
이 층 오겠다.
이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층.
아이고,
노시 좀 맞으세요.
이거 패턴 한 대 맞죠, 패턴?
음.
노실 한 대 제가 맞.
즉사, 이 층 즉사, 이 층 즉사.
이 층 즉사.
잘 뺐네. 잘 맞았네. 일 층?
일 층. 지금 한 이십 초 정도.
패턴 두 대만 맞아도 돼요. 두 대만 더, 한, 한 대만 더 맞아주세요, 한 대.
일 층 그대로.
십오 초. 십 초.
어,
노란실.
어, 빨실,
잠깐만요. 이거
이거
빨실 맞으면 안 돼요.
조금만
패턴, 패턴.
패턴, 패턴 보고 가, 이거, 어.
비비고 갑시다.
실 보고 가죠, 실 보고.
네네, 패턴.
실 보고, 네, 실 보고. 안 급해요.
이거 한 대 맞자.
빨실 맞으면 안 돼요.
배 아파. 빨실 다 피해요. 집중하세요.
어, 괜찮, 괜찮.
패턴 좀만 더 맞죠, 패턴.
오케이. 비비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가시죠, 이, 이쯤.
몇 초 나, 몇,
가자.
실 조심, 실 조심.
아,
오케이.
이거 날아갈 때만 조심하세요.
음, 음.
음, 날라갈 때 조심하면 돼요.
좀 오늘 미리 빠지죠? 아니, 장판 생기면 좋겠다.
지내보죠. 둘, 둘, 셋, 넷.
장판 나이스.
오케이.
<laughs>
어, 딱 좋네요.
날라가요.
클리어요.
가시 조심.
일 층.
다섯 시.
음.
저 빠졌어요.
이동이요.
곧 나옵니다. 한 십 초 전.
일곱 시.
나왔다.
한 시.
공공초.
빨, 파실 맞으면 좋아요. 빨실 피하고.
네, 초시, 초시는 맞아.
네.
빨실 무조건 피해.
장판 있으면 천천히 비벼도.
날아와요.
됐다, 됐다, 됐다.
음, 노실한테 제가 맞을게요.
네, 빨실 맞습니다.
빨실한테 맞아주세요.
이거. 우리 둘이 한 줄씩, 루프님.
오케이.
네.
나이스.
네.
빨실 저만 한 줄 맞을게요.
나이스.
다섯 시.
삼십 초 전.
네.
헬퍼 했어요.
지금 아홉 시.
빨실 맞아야 돼.
한 줄 맞을게요.
십오 초 전.
지금 중앙.
네, 노란실 맞으면 끝날 듯? 게이지.
아, 씨.
나이스.
세 시.
또 누르면 안 될 타이밍인데.
오 초 전, 삼 초 전.
네.
족자 빠졌어요.
오우, 위험할 뻔.
아, 힘 떨었어.
잠깐만.
가시 조심, 가시 조심.
네, 가시 맞으면 안 돼요.
네. 빨실 맞을게요.
일 층.
네. 날라가요.
오, 노실 조심, 노실 조심.
가시 조심. 가시를 조심해야 돼.
가시 맞으면 안 돼요.
어, 가시 맞았어.
한 시. 한 시에 있어요, 칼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저거.
아, 또 심했어.
장판 좋아요. 장판 좋아요. 빨실만 맞으면 돼요.
네.
네.
나이스.
가시 맞을게요,
어, 이봉님 조심.
초시 볼게요, 초시 볼게.
깡.
초시 맞을게요. 네.
빨실 맞을 테니까 초실 두 줄 맞으세요.
날아와요.
네.
됐다.
있어요.
이십 초 전.
예.
일곱 시.
한시로 날라와요.
네.
이제 나올 듯 곧.
나와요.
텔했어요.
열한 시.
빨리 썼는데.
호실 맞을게요.
초식. 다음에 초식.
대기.
일 층.
빨실도 제가 맞을게요. 오케이, 됐다.
초시 맞았고.
네.
네.
날아가요.
소리.
한시.
다음 날아가는 거 보고. 파실.
네.
네.
텔? 텔 했어요, 텔.
날아간다 이제.
소리 듣고.
장판 맞으면 좋아요.
날아가요.
보이죠?
네.
카링한테 맞는 날아가는 거 조심.
쟤네 무적 아끼지 마세요.
네.
오우, 씨, 정말.
하나.
장판 비비면 좋아요.
볼게요.
네.
뭔가 비벼.
장판, 장판.
비벼야겠다.
올.
올 헬프요?
올, 빨리 들어가야 되나.
네, 헬프 할 건 저는 실 안 맞습니다.
네.
네, 저 실 안 맞을게요.
내, 내가 맞아야 되나?
네.
두 분 피하고 내가 맞.
제가 실 맞을게요. 저 호빵이라.
근데 민, 민트님이 네.
아, 호빵이라.
네.
오케이.
그냥 패턴도 맞아버려, 그냥.
아이씨. 오케이요.
게이지 좋아요.
네, 집중할게요.
네.
게이지 딱 좋아요 지금.
아이고, 밀렸네.
자, 살짝 들어갈게요. 공기 맞아주면 좋아요.
네.
한 번 더 볼게요. 도울 부족해요.
나 도울 왔어. 나 도울 왔어.
얘를 좀.
너무 아파.
물짱 아파 스턴도 있었어.
구십 초 타임 코코 쏘고.
빨실 맞을게요.
예, 저 도울에서 빠졌어요. 빨실만 해결하면 끝.
네.
네.
혼돈 다 피하고. 나이스.
맞았어요.
좋아, 좋아. 혼, 도울 조금 올려도 돼요. 원하면, 원하시면.
네.
네.
어? 어디에서?
공기에서 좀 빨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혼돈은 좀 적어도 돼. 혼돈 신경 쓰지 마세요. 좋다. 지금 게이지 좋다. 이런 느낌으로 혼돈에서 이제 잘 피하면 돼요. 그럼 이대로 갑니다. 게이지 괜찮아요? 카링이 자꾸 넘어온다.
극딜온.
음.
혼돈 조금만 맞아주세요.
혼돈 맞아야 돼요.
혼돈 좀 맞을게요. 이거 실 나올 때 맞을게요. 어, 이봉 넘어왔다.
릴리 십 초.
이봉 들어오세요. 어. 돌 빼, 빠지시죠? 네.
네, 저 빠질게요.
저 빠졌어요. 저 혼돈 왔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요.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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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코로나 신경 쓰지 마시고.
저 실 한번 보고 딜할게요.
네.
빨시 맞을게요. 네.
네.
제네무적.
칠십 초에 너무 늦게 올랐어.
제네무적이 지금. 자, 끌게요. 끌었어. 나 본다, 카링 좋아. 자, 군기 잠깐 들어올게요.
네.
네, 카링 때문에 내가 오래 못 있어. 어, 카링 오래 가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맞을게.
네, 제가 맞을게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맞았고.
좋아.
뭐, 뭐야.
좋아, 좋아.
저 코로나?
야, 오른쪽 있어요.
이봉님 슬슬 끌 준비.
네.
다 피하고 실. 어어어어어.
했어요.
어야, 도울이 부족한 거야. 도울 부족한 거야.
도울이 부족한 거임. 아이고.
까비, 까비.
백합 괜찮아요.
네네, 계속.
계속해. 멘탈 잡아.
이거 다음 주 보고 들어갈게요.
사소해, 사소해. 네. 다음실 보고.
지금. 실 보고, 오케이.
빠졌어요. 나 빠졌어.
갈게요.
나 들어왔어. 에이, 좋아요. 이대로. 네, 돌 없으니까. 실 턴, 실 나오는 턴에 딜 살짝 멈추면서. 어, 실? 음. 실 나오는 턴에 쉬는 게. 어, 실.
파란색 부탁드려요.
네. 어, 실.
곧실.
저 릴레이 이십 초요. 좀 늦게 써서.
네. 곧실. 네, 실 나와요.
십 초.
십 초 확인. 실 보고.
초. 칠 보고.
실 나와요.
이거 보고 가셔도 돼요.
실.
혼돈 많아요.
네.
네, 마, 맞으면서 할게요.
혼돈 다 피해야 돼요.
피할게요. 네. 해머 빨리 쓸게요.
저도.
도울도 좀 미리 맞아놓을게요.
네.
오케이.
피하고.
쟤네 무적. 저 맞아도 돼요. 카링 끌게요.
네.
저 빠졌어요. 도울에서, 어, 혼돈에서.
공기 좀 맞아주고.
공기 들어오면 돼요.
공기, 공기, 공기. 오케이.
공기 왔어요. 근데 카링도 공기야, 이번에. 조금 조심해줘.
카린 공기 들어왔어요.
어, 카링 공기야.
네.
X.
빠지셔도 될 듯.
네.
빠졌어요. 렐데스.
저 단추예요.
네. 해도 있나요? 어, 받았어요.
드렸어요.
네. 끝이죠, 이봉님 이제.
단추. 네. 저 단추예요.
네. 네네네.
빠졌어요.
이봉님 끌어, 끌어가세요. 이봉님 쫄로 가고.
돌, 돌 맞아야 되는데, 돌, 돌 살짝 맞아야 되는데.
돌, 돌 좀 맞아주세요.
네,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는데?
오케이, 나이스.
돌 잡혀요. 렉 조심.
네.
또 코로나?
집중. 데카 많아요. 괜찮아요.
이봉님 해도 돌면 군기 한 번만요.
네.
카링
제가 시야 받으러 갈게요.
네, 군기
군기 쪽으로 오시면
이십 초,
주고 오세요.
좋아요.
이십 초.
네, 군, 그 해도 할 때까지 안 갈게요. 저 줄로.
군기 계속 빨려요.
아, 나 군기 들어왔어.
네, 한번 맞을게요. 아, 안 맞아도 되겠다.
아, 나 들어왔어.
파운틴 이제 왼쪽에?
괜찮아.
해도 오 초.
네, fountain 이제 제 거예요.
저만 한 줄 맞을게요. 오케이.
카링 오른쪽으로 하지 않아요, 이거?
네. 갈게요. 해도 준비됐어요.
네.
해도 주고 가신다고.
아, 받았어, 받았어요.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카링 끌어주세요. 오른쪽으로.
네. 파운틴 까시면 돼요, 그쪽에.
네. 아니, 미니 fountain 때문에 못 가네. 들어봐.
음.
천천히.
천천히.
파운틴 제가 깔게요, 그러면.
음.
삼십오 초요.
저도 삼십오 초. 데카 좋아요, 아직? 아홉 개? 이대로만. 더 잘 안 해도 돼. 좋아요, 지금.
공기 조금 맞아주세요.
네.
네.
아, 잘.
루포님 다음 실 보고 바꾸죠.
미래, 미래 십 초?
네.
공기 잡히고 하는 거 아닌가?
예, 십 초.
아니, 삼극.
아니요, 아니요. 그, 맞아요.
아, 아, 오케이.
삼극. 실 보고 바꾸시죠. 한 번 더.
네.
시 나왔어요.
오케이. 지금?
바꿀게요. 네.
네, 들어왔어요.
네. 밀릴님이 스타트.
혼돈이 지금 혼돈이에요.
네네네네. 일부러, 일부러 혼돈 댐감 먹였어요.
빠지고 민트님 입장하시죠.
아, 맞구나. 네.
들어갈게요, 공기.
네.
아, 지금 들어가네.
돌 빠져야 돼요. 돌 빠져야 돼요. 군기랑.
아, 나, 나, 나 빠졌어요, 빠졌어요.
게이지 괜찮아요. 천천히.
음. 이제 안 터지면 깬다.
공기 들어왔어요, 공기.
음.
네.
네.
쭉 끌게요.
천, 천천히. 도어랩 나왔고.
빨리 볼게요. 빨리 볼게요.
그 빨, 예, 빨실 맞으면 돼요. 확 맞아도 돼요.
네.
두 명, 둘 중 한 명만.
맞을게.
민트님 오른쪽으로 부탁드려요. 오른쪽으로.
맞았어, 맞았어. 군기 잡혔고.
네. 오른쪽.
음.
카링 오른쪽으로 부탁드려요.
다음 실 보고 바꿀게요.
네.
루포님.
네, 남시 보고 들어갈게요.
네. 갈게요.
들어갈게요.
돌 두 명 계속 유지돼야 돼요, 이제.
그 카링 열로 데리고 와주세요.
네.
네. 파리 오른쪽으로.
카링, 카링 데리고 가는.
더 뒤로 와야 돼. 카링 범위 밖에서 벗어나야 돼. 그래야 귀여워. 그치.
잡기 피어.
안 된다. 오케이.
계속 보고 있어요.
암수예요.
응.
잡기. 어.
잡기.
긴장의 끈 놓지 마.
뒷발, 어, 뒷발 조심해요. 뒷발 안 썼어, 아직.
민트님 다음 실 보고 바꿀게요.
일 분 깨졌어요.
네.
게이지 봐주시고.
혼돈 빨린다.
이거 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돈 빨려요.
민들님이 게이지 계속 봐주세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네, 보고, 보고 있어요.
네. 네. 오더 해주세요.
민트님 바꿔야 돼요.
네.
이거 자연스럽게 바꿀게요. 네.
오케이, 나이스.
카링이 절로 간다.
게이지, 그, 그, 어, 그거, 그거 때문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거.
네.
네.
카링 아직 왼쪽이라서 아직 스펠가 쿨이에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빨리 맞았어.
카링 공기 들어갔어요.
카린 군기.
음, 나 코로나다. 나 오른쪽에 있을게.
음.
카링 가요? 카링 오른쪽으로 가는 중.
천천히 끌고 올게요.
실패하고.
그 딜, 딜 멈췄어요.
저도 멈췄어요.
혼돈.
네.
가는 중. 혼돈인, 혼돈 들어간 것 같아.
어?
프레이 켰어요.
아직, 아직 오 초 남았어요.
괜찮아요. 프레이 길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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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엄청 길어요. 네.
당황하지 마.
프레이 엄청 길어요.
지금 끌어주시면 될 듯?
지금 쿨은 쿨인데?
어, 어.
그냥 걸죠 그냥? 괜찮아. 범위 다.
아이고, 이거.
잠깐 초록 맞아야 돼. 혼돈, 혼돈 빨려요.
오케이. 지금 걸게요.
네.
네네, 범위 닿는다니까? 걸어주세요.
밑에 빠져요, 밑에 빠져요.
프레이 위치 확인, 프레이 위치 확인.
게이지 보고 있어.
혼돈 좀 부족하고.
무적 미리 눌렀어요.
네.
혼돈 하나 들어왔어요.
나도 혼돈 나 무적 눌렀어.
저 빠졌어요, 혼돈에서. 군기에서 빠져야 돼요, 이거 군기에서.
음, 음, 보고 있어요.
네.
게이지 괜찮아요, 이제.
네.
카링 다시 끌게요. 제가.
카링피는 다 뺐는데.
이거 그러면은 제가 그 팔 그거 할게요.
이제 혼돈 빼야 돼.
그.
네, 공기 쪽에서 때릴 수 있어요. 공기 쪽에서. 가능해요.
음, 카링 신경 안 쓰고 그냥.
혼돈 뒤에 파운틴.
네.
예, 예. 혼돈만 조, 어, 뭐야, 좁히면 됨.
똥 있어요, 조심.
카링 일단 오른쪽에 둘게요.
네. 링 바꾸고. 마지막 리레로.
저 혼돈 들어와 있어요, 지금.
쭉.
혼돈, 저도 혼돈 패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게이지 괜찮아.
혼돈, 오우, 죽을 뻔.
해도 까져.
똥이에요, 민트님 똥.
네. 저 호빵, 호빵, 호빵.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슬 조절하면서.
네.
오리진 있는 사람?
그, 불독, 불독.
비숍, 비숍.
오케이.
다음 실 보고 바꿀게요. 밀, 밀렸니? 오케이, 들어오세요.
네, 들어갈게.
일 퍼대로 낮춰야 돼, 저거.
극딜 얼마 남았어요?
공기.
극딜은 이십 초.
천천히, 천천히. 혼돈 픽하고.
일 번, 일 번.
매용초 써서 이십 초. 이십 초 뒤에요, 우리. 십 초 남았어.
오케이, 컷, 딜컷, 딜컷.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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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까자.
오케이.
소수점대로, 소수점대로. 안 죽이기만 하면 돼.
네.
저 안 때릴게요.
네네. 불독은 그만. 불독
영 점 구, 영 점 구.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저희.
오른쪽으로 끌어주시죠.
네.
혼돈 조금만 게이지 빼죠. 혼돈 들어가서 패야 되니까.
이제 컷. 딜 그만.
네.
얼마 남았어요, 그때?
저 돌았어요.
저도.
걸게요.
불독이, 어, 어, 왜?
아, 가도 돼,
아,
아니,
가도 돼, 가도 돼.
잡혔어요.
아니, 아니, 이거 끝나고, 끝나고.
아, 잠깐만, 이거 끝나, 끝나, 끝나고.
잡혔어요. 다시, 다시.
그냥 걸어주세요. 당하지 말고 그냥 걸어주세요.
걸게요.
네.
극딜, 극딜.
잡혔고, 이 분 이십 초.
일. 게이지 오더 해줘요.
네.
데카 두 개. 쟤네 무적 그냥 아끼지 마.
이, 이 유지하면 돼요. 안 맞고 이, 이 유지하면 돼.
쟤네 무적 아끼지 마.
무적, 무적. 전해 무적.
네.
잡아, 잡아. 잡아야만 해.
십 초 전.
혹시 모르니까 이거 도올 쪽으로 넘길게요.
오 초 고닥기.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저 딜하고 있어요. 저 스포, 오케이, 오케이, 끝.
나이스.
Nice! Nice, nice!
오케이! 아,
음.
깼다.
와, 진짜.
야, 이것도 아슬아슬.
와, 나 마지막, 아, 저 마지막에 실수해가지고 이제 못 깨는 줄 알았어요.
와,
와, 죄송해요. 와.
어.
와, 정신력 이십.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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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스킬, 스킬 꺼야 돼, 스킬. 스킬 꺼야 돼요, 스킬.
깨꺼, 깨꺼, 끄고.
아, 저기 퇴근이다.
아, 아, 진짜로,
<laughs>
와.
어.
와.
아, 진짜 힘들긴 하다.
<laughs>
아,
와.
진짜 힘들긴 하다.
고생.
야, 이거 깨면 아밖에 안 나온다는 게 이 뜻이구나. 아.
와, 씨발.
아.
이거 블링크로 연마서 나도 다 먹게 할까요? 한 명이? 어때요?
아, 다 먹어요, 다 먹어요.
아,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아, 오케이.
굿.
블링크 이십 초에 다 같이 씁, 아, 이, 십오 초에 다 같이 씁시다.
좋아요.
십오 초에.
예.
그렇죠.
네.
다 먹기요, 뭐 나오든. 그냥 다 먹기.
다 먹기.
아, 끄니까! 아이씨.
아!
아이고.
이봉님, 와?
아, 여기 저도 있는데?
아싸!
이봉님. 오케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심 주세요, 심.
네, 잠시만요. 어,
아, 진짜 다들 고생했습니다. 아,
보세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깔끄니까!
아, 마지막에도, 네.
갈게요.
나 마지막에 시퀀, 그러니까 버프를 따로따로 눌러야 되는데 실수로 시퀀스 눌러버려가지고. 우와, 큰 거 봐.
야.
아,
<laughs> 소레다 천 개를 주네.
아, 저기 퇴근이다.
와, 큰 거 준다, 큰 거.
오.
와, 천 개야?
와.
네,
와.
겜방이라 천 개 주네요.
개맛있긴 하네.